벌써 MSI 상위권 이 라운드도 끝이 났습니다. 오늘의 경기 소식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T1이 이번 rematch 경기에서는 더욱더 무서운 모습을 보여주며 비엘지를 삼 대 영의 스코어로 박살내고 삼 라운드 진출에 성공하였습니다. 일 세트부터 티원은 굉장히 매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페이커 선수는 왜 Worlds 우승 스킨에 오리아나가 있는지를 제대로 보여준 경기였는데 지난 플라잉 오이스터전보다 훨씬 더 상승해버린 폼으로 경기를 지배했죠. 또한 오너 선수와 케리아 선수의 모습도 인상 깊었는데 그렇게 티원은 기분 좋은 스타트를 알렸습니다. 이어진 이 세트, 일 세트와 마찬가지로 비엘지가 경기를 주도해갔고 이번에는 훨씬 더 큰 격차를 벌리는데 성공한 세트였습니다. 그러나 티원은 불리한 전세를 서서히 따라가기 시작했으며 아타칸 교전에서는 환상적인 한타로 아타칸 스틸 및 교전 승리, 이어진 삼용 획득 등 분위기를 가져오는데 성공했고 티원은 이 시점부터 연이어 교전에서 승리를 하며 이 세트도 승리로 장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세트 지표에서도 볼 수 있듯이 양팀은 엎치락 뒤치락 한타를 보여주며 흥미진진한 경기를 이어나갔습니다. 초반 페이커 선수의 퍼블이 있긴 했지만 티원은 팀합으로 스코어를 가져오고 연이어서 주고받는 다수의 교전 등으로 경기를 이어나갔는데 결국 마지막에는 티원이 깜짝 이연 서커스 바론을 보여주며 교전까지 승리해 이대로 전세를 굳혀 승리를 거두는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는 티원이 삼 대 영이라는 스코어로 다수의 예상을 깨버린 압도적인 승리였기에 팬들은 굉장히 기쁘고도 놀라운 반응을 보여준 경기였죠. 이어서 하위권 일 라운드에서는 두 번째 탈락팀이 결정되었습니다. 주인공은 모비스타 코이며 플라잉 오이스터가 삼 대 일의 스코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특히 플라잉 오이스터는 티원을 상대로 옥각을 보여준 게 단지 운이 아니었다는 걸 입증했다고도 볼 수 있죠. 이로써 엘이씨는 일, 이 시드 팀들이 모두 대회에서 탈락하며 엠에스아이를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경기 일정 관련해서는 돌고돌아 티젠, 젠티, 엘씨케이에 이어 엠에스아이에도 이 두 팀이 맞대결을 붙게 되었습니다. 예정은 MSI 삼 라운드 결승 진출전이며 칠월 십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 추가적으로 티원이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둠으로 엘씨케이 리그의 Worlds 네 번째 시드를 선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어서 칠월 팔일은 하위권 이 라운드 일 경기 애니원즈 레전드와 플라잉 오이스터, 칠월 구일은 하위권 이 라운드 이 경기 비엘지와 플라이퀘스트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추후 또 MSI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써드 룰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